오늘 이 시간에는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일꾼에 대한 말씀 여러분들에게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룟 유다가 죽은 상황 가운데서 새로운 사도를 세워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아, 그런 상황이 되었을 적에 어떻게 사도를 뽑아야 되는가? 어떻게 일꾼을 새롭게 뽑았는가? 초대교회의 일꾼을 뽑는 상황을 보면서 우리도 일꾼을 새롭게 선출한다거나 이런 상황을 맞이했을 때 귀한 본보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통해서 귀한 일꾼을 필요로 할 적에, 교회에 귀한 일꾼이 필요할 적에 어떻게 해야 되는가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준비 기도가 필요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오늘 우리가 이제 읽은 십이 절에서 마지막 처음과 끝이 뭘로 나오냐면 다 기도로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일꾼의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 즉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신앙생활 모든 것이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맡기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맡기겠습니까? 기도로서 맡기는 것입니다. 기도로서 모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주님, 우리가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다. 모여서 함께 기도하면서, 오늘 성경 말씀에 뭐라고 되냐면은 다락방에 모여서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로지. 뭐 회의나 뭐 이런 게 문제가 아니에요. 뭐 했다고요? 오로지. 다른 걸로 야 우리 이렇게 하자 저렇게 이런 방법이 좋게 이런 게 아닙니다. 오로지 기도했다는 거예요. 오로지 하나님께만 의지했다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게 여기 있습니다.
다른 교회는 이렇게 하더라, 뭐 역사에 보니까 이런 것도 있더라. 여러분, 이거 다 올바른 방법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의지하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적에 오로지 하나님 앞에 의지하는 겁니다.
아멘.
안 되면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오로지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다른 거 없어요. 우리가 무슨 힘이 있습니까? 우리가 무슨 능력이 있어요? 아무것도 안 됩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오로지 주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초대교회에서 사도행전 초대교회의 특징이 뭡니까? 성령의 역사가 많이 나타나는 겁니다. 성령의 역사가. 그 성령의 역사가 어디서 오겠습니까? 바로 기도에서 오는 거예요. 기도에서. 여러분, 여러분과 우리 덕산교회도 많은 기도를 통해서 성령의 역사가 많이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십오 절부터 나오는 내용이 뭐냐면 소수의 인원이 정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한두 명이 모여서 회의하면서 야, 우리 이 사람으로 하자. 모여가지고 밥 먹으면서 아, 이 사람이 좋을 것 같아. 얘가 우리한테는 맞는 사람이야. 얘가 좀 친해. 나하고 조금 맞아. 이 사람이 사도에 들어오면은 우리한테 이익이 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떻게 했습니까? 베드로가 백이십 명 다 사람들 모아놓고서 아주 다 공포를 다 합니다. 자기하고 친하고 자기하고 잘 맞는 사람하고 속닥속닥 이야기해서 그렇게 사람을 세우는 게 아니에요. 모든 사람한테 다 공표를 해버리는 겁니다. 모든 사람한테. 우리나라 조선시대 때, 영정조 시대 때 유명한 영조, 정조 그 왕 때 유명한 정책이 무슨 정책이 있었습니까?
미친 정책이요.
탕평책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탕평책. 무슨, 무슨 내용입니까? 아무리 뭐 우리나라 지금 뭐 국민의힘도 있고 민주당도 있고 있지만 한쪽에서만 대통령이나 왕이 이렇게 쓰는 것이 아니라 탕평책이라는 건 뭐예요? 능력이 있으면 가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능력 있는 사람을 왕이 데려다가 사용한다는 거예요. 왜? 누구를 위해서요?
국민.
국가를 위해서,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사용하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국가와 국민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그게 탕평책이거든요. 지금 베드로는 자기의 이익이나 이 사도 열두 명이 정말로 생각하기를, 뭐야, 우리가 지금 남은 열한 명이지 않습니까? 가룟유다 죽었기 때문에 남은 열한 명이 모여가지고 야, 우리끼리 좀 좋은 사람을 하자. 이게 아니에요. 뭐가 최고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최고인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지금 우리끼리 맞는 사람하고 고르는 것이 맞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사람을 골라야지 우리끼리 좋은 사람 고르는 것은 옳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모든 사람 다 모아놓고서 성경 말씀에 백이십 명이나 되는 사람들 다 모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 모아놓고서 얘기한 거예요. 그리고서 이제 우리가 새로 뽑아야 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자꾸 너무 본인이 좋아하는 사람들하고만, 본인이 친한 사람들하고만 이렇게 같이 어울리려고 하는 이런 것들을 볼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가 예수님 믿는 그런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는 벗어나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아가야 될 사람들이에요. 이제 그것을 벗어나야 됩니다. 베드로와 나머지 제자들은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남은 한 사람도 뽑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사람을 뽑으려 할 때 성경적으로 그 이유를 분명히 밝혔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이거예요. 성경적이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성경적으로 왜 이 사람을 뽑아야 되는가라는 것에 대해서 정말 기가 막힙니다. 베드로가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베드로가 시편 육십구 편 이십오 절과 시편 백구 편 팔 절을 인용을 합니다. 인용을 하면서 시편 육십구 편 이십오 절에 그들의 거처가 황폐하게 하시며 그들의 장막에 서는 자가 없게 하소서. 즉, 이 가룟 유다가 죽은 사람에 대한, 가룟 유다가 죽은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그 죽은 자에 대해서 다시금 들어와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시편 백구 편 팔 절에 대해서 이렇게 인용을 하고 있어요. 제가 시편 백구 편 팔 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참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런 내용이 나와요. 시편 백구 편 팔 절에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일찍 죽게 하신다는 거죠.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 다음에가 중요합니다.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라는 말씀이 시편에 나와 있습니다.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의 직분은 지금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가룟 유다.
가룟 유다를 말하는 거죠. 잘못한 그 가룟 유다, 예수님을 파는 그 가룟 유다의 그 직분을 다른 사람이 빼앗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얼마나 무서운 얘기입니까? 우리가 지금 담당하고 있는 이 직분, 잘못하면 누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직분을 빼앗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참 무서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알아야 될 게 뭐냐면 교회일수록 모든 행정이나 일처리에 있어서 깨끗하고 정당해야 됩니다. 베드로가 여러분 그냥 무조건 자기 마음대로 일을 처리하는 게 아니에요. 앞에 나와서 자기 마음대로 막 하는 게 아닙니다. 분명한 이유가 있고 분명한 근거를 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도 잘못 안 했나요? 베드로도 잘못했잖아요. 예수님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어요. 여러분, 가룟 유다가 잘못한 거나 베드로가 잘못한 거나 하나님 보시기엔 다 똑같습니다. 똑같은 거예요. 예수님, 저 예수님 몰라요. 이거나 가룟 유다 가지고 예수님, 저 예수님 팔게요 한 거나 똑같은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이 베드로는 어떻게 했습니까?
회개.
회개했어요. 만약에 가룟 유다도 눈물 흘리면서 저 잘못했습니다 회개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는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하면서 회개하고 복음 전파로 나갔다면 정말 가룟 유다도 귀한 주의 사자가 됐을 거예요.
그런데 가룟 유다는 어떻게 했어요? 예, 자살을 해버렸잖아요. 여러분, 회개하고 나갈 기회가 없는 거예요. 이제 어떻게? 기회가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이 열두 사도의 사도직을 감당할 만한 기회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 자리를 다른 사람으로 채워야 되는 거예요. 채워야 돼요. 그 자리를 베드로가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제 이 사람을 채워야 된다. 이 사람을 채워야 된다. 본인이 회개하고 돌아왔어야 되는데 회개하고 돌아올 기회를 자기 자신은 내버리고 그냥 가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해야 될 일 중에 하나가 뭡니까? 그동안 잘못 살아온 것에 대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는 뭐 했습니까? 죄를 용서를 받았잖아요.
아멘.
용서를 받으면 그 다음, 나머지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래요? 사도 바울이 얘기했잖아요. 우리는 어떤 자라고요? 빚진 자예요.
빚진
빚진 자. 그 빚을 우리는 이 땅에서 살면서 갚아야 되게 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인 거예요. 살면서. 우리가 주님 보고 하나님 뭐 좀 더 주세요. 여러분, 이게 우리가 사는 인생이 아니에요. 주님 앞에 받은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주님, 이제는 제가 주님 앞에 받은 그 빚을 제가 이제는 갚으며 살겠습니다. 이제는 정말로 제가 주님께 그 받은 사랑을 조금이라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며 살겠습니다. 이게 우리가 가야 할 인생의 길인 것입니다.
아멘.
근데 지금 가룟 유다는 자기가 가야 할 길을 뭐 해버린 거예요? 예, 그 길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 길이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말하기를 이제 그 길을 가야 할 사람을 열두 사람을 중에 한 사람이 없어져 버리니까 새로 세우자. 왜? 성경 말씀에 다른 사람을 채워야 된다라고 시편 백구 편 말씀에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을 세우자라고 성경 말씀을 근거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그렇다면 어떤 사람을 세워야 되느냐? 새로 사도로서 세울 사람의 자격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무나 사람을 세워서는 안 된다는 뜻이겠죠. 여러분, 목사도 아무나 되지는 않습니다. <laughs> 목사도 가서 신학교 입학을 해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목사 뭐 강도사도 받, 인허도 받아야 되고 목사 안수도 받아야 되고 전도사부터 막 길어요. 저 보기보다 공부 많이 했어요. <laughs> 목사 되려고 공부도 많이 했습니다. 예, 이게 그냥 보기보다 쉬운 건 아니에요.
예, 이게 오늘 사도라고 하니까 오늘 베드로가 그러는 거예요. 이게 아무나 세우지는 않겠다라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사도는 딱 몇, 몇 명입니까? 열두 명만 있습니다. 열두 명이 있는데 이 사람을 그냥 아무나 막 세우지는 않겠다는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나하고 친한 사람, 나하고 가까운 사람, 이런 사람으로 막 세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어떤 사람이냐? 오늘 성경 말씀 이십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두 가지가 나옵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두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요한의 세례를, 그 요한이 세례 주던 그때부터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모든 것들을 항상 예수님과 함께하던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모든 것을 다 지켜보고 함께 있었던 자라야만 열두 사도에 들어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모르던 사람이 어떻게 가서 예수님의 사도로서 함께할 수가 있겠습니까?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여러분이 예수님을 가서 전도하려고 하는데 가서 아, 내가 전도해야 되겠다 하는데 예수님이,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모릅니다. 여러분이 예수님도 모르는데 예수님을 어떻게 가서 전도하겠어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알아야 전도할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사도에 들어갈 수 있는 자의 가장 첫 번째 조건은 뭐냐? 바로 예수님에 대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했던 자여야 된다. 완전히 알고 있는 자라야 사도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이 뭐냐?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바로 예수님의 여러 가지 내용인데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할 수 있는 자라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여러분 이것이 정말 제일 중요한 거예요. 왜 오늘 누가는 다른 것을 이야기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부활이라고 얘기했을까요? 그토록 다른 사람들이 믿지 못했던 게 무엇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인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아무리 얘기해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게 뭐냐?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얘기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하지만 사도 될 사람이 가장 해야 될 일은 뭡니까? 이 예수님의 부활을 가서 전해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못 믿어도 전해야 될 것은 뭐예요? 예수님의 부활인 거예요. 가장 중요하고, 하지만 다른 사람은 안 믿고, 그게 바로 뭡니까? 부활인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 이것을 가서 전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두 가지를 충족하고 있어야 돼요. 그 사람이 뭐 인물이 잘생겼느니, 뭐 키가 크니, 집이 부자니 이런 거 아무 소용 없습니다. 아무 소용 없어요. 외모하고는 아무 소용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무엘한테 다윗을 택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다윗의 형제들이 다 왔습니다. 왔는데 막 다윗의 형들은 다 어때요? 다 막 너무 잘생긴 거야. 그러니까 사무엘이 보더니, 야, 이게 하나님이 택하신 왕인가 보다. 다 사무엘이 다 기뻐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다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은 뭘 본다고요? 네, 외모를 봅니다.
외모,
아까 제가 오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베드로가 시험당한 게 뭘 보고 시험당했어요?
사람.
눈에 보이는 걸 보고서. 눈에 보이는, 자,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시험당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고 했어요. 중심을. 우리 마음속을 보시는 거예요. 우리 마음속을.
아멘.
우리가 그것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인간은 외모를 보지만 사람 모두가 다 외모에 치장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최후의 결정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후 두 사람이 남게 됩니다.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과 맛디아라고 하는 사람이 최종으로 남게 됩니다. 그때 역시 한 일은 뭐냐? 기도했어요. 주님, 우리가 누구를 뽑아야 됩니까? 누구를 뽑아야 됩니까? 여러분, 그래 놓고서 결국 누굴 뽑았습니까?
맛디아.
예, 맛디아가 뽑았는데 중요한 것은 바로 방법이었죠. 맛디아를 뽑은 방법이 여기서는 중요합니다. 어떻게 뽑았죠?
제비.
네, 제비 뽑기를 뽑았습니다. 뽑았더니 맛디아가 됐어요.
자, 제비 뽑기를 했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둘 중에 누가 뽑혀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둘 중에 어떤 사람이 사도가 돼도 상관이 없는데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사도로 뽑히는 것을 누구한테 맡긴다는 거겠습니까?
하나님,
하나님 앞에 맡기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 우리가 가만히 보세요. 요, 요셉이라는 사람에게는 이름이 두 개가 들어갑니다. 바사바라고도 하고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과 이름이 두 개가 더 들어갔습니다. 예, 이 사람은 좀 어떤 사람일까요? 그래도 유명한 사람이에요. 근데 맛디아는 뭐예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성경에도 별로 잘 안 나옵니다. 근데 이 바사바 유스도는 성경이 다른 데도 나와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두 중에서 누가 유명하다는 거예요?
요셉.
요셉이라는 사람도 유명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왜 맛디아가 뽑혔을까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어, 차라리 요셉이 좀 난데? 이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뽑히기는 맛디아가 뽑혔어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우리가 보기에는 어, 이 사람이 훨씬 나은 것 같은데, 그러나 모든 일의 주관자는 하나님이 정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내가 보기에는 저 사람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이 사람이 훨씬 나은 것 같은데 그 중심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결정은 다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모든 것을 다 하나님 앞에 맡긴 초대교회 성도들이에요. 자기들이 아, 이 사람이 좀 더 나은 것 같아, 우리 요셉으로 합시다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성도들이 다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았어요. 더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정말로 이 한 명을 채우기 위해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기도했고 하나님의 뜻을 찾은 것이 너무나도 귀합니다.
아멘.
우리도 정말로 신앙생활 한다고 하는 것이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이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닥쳤을 때 초대교회 성도님들처럼 그냥 무조건 내 지혜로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항상 저희들이 주님의 뜻을 찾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